네, 국민 여러분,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윤석열입니다. 오늘은 주식시장 선진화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식시장은 기업의 중요한 자금 조달 창구이며 기업의 성과가 주주에게 배분되는 소중한 시장입니다. 최근 개인 투자자가 급증하여 국민 다섯 분 중 한 분이 주식시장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우리 주식시장에는 기업 성장의 과실이 주식시장에 참여하는 국민들께 제대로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기업 실적에 대비한 주가 수준이 아직도 선진국 주식시장에 비해 아주 미흡한 상황이고 투자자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보다 공정한 시장 제도를 만들어 우리 기업의 가치가 제대로 평가받고 기업과 투자자가 함께 윈윈하는 선진 주식시장을 만들겠습니다. 먼저 개인 투자자에 대한 세제 지원을 강화하겠습니다. 주식 양도소득세 대상이 확대되면 증권거래세는 폐지하겠습니다. 현재 보유기간에 관계없이 일률적으로 적용하게 되어 있는 주식 양도소득세율을 장기 투자자에 대해서는 우대세율을 적용하여 낮추겠습니다. 그리고 삼 년에서 오 년의 기간을 정해서 손실이 발생했을 때에는 그 기간 내에 합산해서 과세하는 그런 캐리오버 시스템도 도입하겠습니다. 둘째, 기업의 미래를 보고 투자하신 주주들을 보호하겠습니다. 최근 일부 기업에서 핵심 신산업을 물적 분할하면서 주가가 하락하여 많은 투자자들이 허탈해하고 계십니다. 앞으로는 신산업을 물적 분할해서 별도 회사를 상장하는 경우 기존 주주에게 신주 인수권을 부여하는 등의 방법으로 투자자 보호 제도를 마련하겠습니다. 셋째, 기업의 대주주 경영진 등 내부자들이 아무 제한 없이 지분을 대량 매도하여 일반 주주가 피해를 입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스톡옵션 행사로 취득한 주식 또는 테마주 등을 이유로 단기간에 급등한 주식을 경영진들이 대량으로 장내에 일시 매도하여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하여 현재 무제한 허용된 장내 매도의 기간, 한도를 제한하겠습니다. 주식 지분을 사고 팔아 경영권이 바뀔 때에도 피인수 기업 주주에게 주식 매수 청구권을 부여하여 지배주주에게만 고가의 경영권 프리미엄이 지급되는 관행을 개선하겠습니다. 넷째, 공매도 제도를 합리적으로 개선하여 개인 투자자가 외국인 및 기관 투자자에 비해 불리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기관에 비해 과다한 담보 비율 등을 합리적으로 조정하고 주식 대주 제도도 개선하겠습니다. 주가 하락이 과도할 경우 자동적으로 공매도가 금지되는 공매도 서킷 브레이크를 도입해서 공평하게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이 피해보는 일을 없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자본시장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상장기업의 회계와 공시의 투명성을 높이고 미공개 정보 이용, 시세 조정 같은 증권범죄의 수사와 처벌에 이르는 전 과정을 더욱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할 수 있도록 개편해서 투자자들이 억울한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주식시장은 기업과 직접 투자자뿐만 아니라 국민연금을 포함한 각종 연기금 펀드 등을 통해 우리 국민 모두의 노후 생활 수준을 결정하는 핵심 역할을 하는 중요 시장입니다. 저는 우리 자본시장을 공정하고 효율적인 시장으로 만들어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키우고 국민 행복의 기반을 튼튼하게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